중국 배송 대행지 서비스 플랫폼 프라이징이 대대적으로 개편을 거친 후 가격 최적화 작업과 최저가 공략 서비스로 사이트 솔루션의 업그레이드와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다. 프라이징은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 폭주하는 LCL의 가격 안정화, 원클릭 서비스, 비스포크 서비스 등 처음부터 끝까지 프라이징과 함께 할 수 있는 배송대행 서비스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메인페이지 하단에서는 공지사항과 직구팁 절차 후기들을 친절하게 보여주고 있으며 적용 환율 비용을 알려주고 있다. 실시간으로 전문가들도 배치되어 있어 궁금한 점과 CS가 필요한 부분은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또한 매월마다 증가하고 있는 주문건에 대해 빠르게 대응하기 위하여 중국 시스템 개편 플러스 물류 항공 해운 창고 시스템 확장 등 여러 물류 시스템 개편을 준비하고 있다. 고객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면 실시간 상품 위치 체크부터 중국 창고센터로 도착 시의 실사 촬영으로 확인도 가능한 것으로 보인다. 고객들과 소통하기 위한 여러가지 이벤트와 혜택들도 런칭 중이다. 또한 긴급사항과 공지사항을 프라이징 자체 홈페이지에서 실시간으로 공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 해외 구매 대행 배송 대행 사이트이지만 국내 택배까지 연동되어 국내에 입고가 되어서도 실시간으로 체크가 가능해진 점이 눈에 띄는 점이다. 또한 다른 배송 대행지 사이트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었던 구매 대행 서비스도 함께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구매 대행과 배송 대행이 합쳐지면서 여러 불편함을 호소하던 고객들도 불편을 해소할 수 있는 기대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다. 회원가입 방식도 간단한 네이버로 가입하기가 가능하고 자체 사이트에서의 회원가입과 간편한 ID PW 찾기가 눈에 띄는 걸 볼 수 있다. 한편 프라이징 측은 모든 고객님들께 프라이징한 서비스 쉽고 간편한 구매 배송 대행의 신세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라이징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상담만 받으셔도 얻지 못하셨던 정보들과 새로운 경험일 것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사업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